안녕하세요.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. 요즘 버스비가 부담스러워서 외출하기 망설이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? 그런데 알고 계세요? 전국 곳곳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버스 무료 지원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제대로 모르시면 나만 손해니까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정확히 챙겨가세요. 먼저 잘못된 소식 하나 바로잡고 갈게요. 칠월 일일부터 전국 모든 지역에서 버스가 무료라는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. 이거 틀린 정보입니다. 버스 무료 정책은 각 지자체마다 다르니까 정확히 확인하셔야 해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무료 정책 시행하는 주요 지역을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 우선 칠월 일일부터 경상북도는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 버스가 전면 무료입니다. 이미 청송, 봉화, 문경, 의성, 울진은 시행 중이고요. 나머지 지역도 주민센터에서 카드 신청 받고 있으니 얼른 가셔서 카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울산시는 칠십오 세 이상 모든 어르신에게 버스비 무료 혜택을 제공합니다. 역시 주민센터에서 카드 신청하시면 됩니다. 강원도의 원주시는 올해 시월부터 칠십 세 이상 어르신 버스 무료를 시행할 예정인데요. 지금 주민센터에서 미리 교통카드를 신청받고 있어요. 꼭 잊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수도권 어르신들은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? 서울 중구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월 사만 원까지 버스, 택시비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중구 어르신들은 동주민센터에서 꼭 신청하세요. 경기도는 지역별로 상황이 다양합니다. 예를 들어 군포, 포천, 안성, 하남, 의왕, 성남, 안양, 평택, 안산 등 많은 지역에서 버스비를 환급 방식으로 지원하는데요. 주로 지역 농협이나 축협에서 신청 가능하니까 주민센터가 아니라 농협 가셔야 합니다. 잘못된 정보로 주민센터 가시면 고생하시니까 꼭 기억하세요. 또 만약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버스비 무료 지원이 없다면 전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K-패스 꼭 활용해 보세요. 월 십오 회 이상 사용하시면 버스비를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삼 퍼센트까지 돌려받을 수 있고요. 특히 칠월부터는 월 육십 회를 초과하면 초과분은 전액 환급됩니다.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. 마지막으로 중요한 정보 하나 더. 최근 정부에서 민생회복 지원금 정책이 발표되었는데요. 이번 지원금은 일반 국민은 최대 이십칠만 원, 기초수급자분들은 최대 오십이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
이 지원금은 지급 후 사 개월 이내에 반드시 써야 하니까 놓치지 말고 잘 활용하세요. 자, 오늘 내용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. 여러분의 지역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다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윤쌤이 드린 정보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는 찬마루 복지사 윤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